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2편으로 돌아왔습니다. 넘었고요. 네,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그럼 다시 원래대로 하고, 바로 출발. 가자. 이거 PVP가, 오, 뭐지? 내가, 당신은, 뭐라 돼? 버프, 당신은 타락했습니다. 버프 대전인 것 같은데? 사람이 없네? 난감하네. 진짜로? 그럼 이 부분은, 아, 또 시간이 있네. 이거 뭐 그러면 버프 전쟁? 뭐 직업 그런 걸 없고, 스폰 가서 워프. 기초 점프맵이 있네. 가사라고. 내가 신속 포션을 먹은 상태라서 아주 잘 될 것 같은데. 아, 또. 아, 기초 점프맵을 또 못 깨. 아, 진짜 점프에 연습해야 되겠네. 초코런? 길드. 아, 스토리 탈출맵 권력. 제1회 권력. 장소, 어느 대규모 서버 스폰은 매우 조용하고 편안하다. 서버는 마크 유저 대부분에게 알려질 정도로 유명했다. 그 서버에 새로운 관리자가 들었다. 유저는 당연히 반겼고 관리자도 인사를 했다. 하지만 사건은 거기서부터였다. 시간이 갈수록 신입 관리자의 장난은 더욱더 심해졌다.
몇몇 유저들은 신입 관리자의 약행에 총어드며 알리려 했으나 신입 관리자는 죽기 살기로 그들의 입을 막았다. 유저들은 끊임없이 늘어있고 마침내 총어드민과 소통할 수 있는 대화방을 찾아내었다. 이곳을 넘어가면 총어드민과 대화할 수 있는 방이 나올 거야. 잠시만, 나 신속 붙었다고! 점은 뭐지? 관계자 외출이 금지. 에휴. 섬이 얼마일까? 돈이 부족하다. 광산을 왔다. 이건 뭐 그런 버프 그거 PVP네. 아, 돈 벌기 귀찮다. 아, 섬을 빨리 농사를 짓고, 아, 이럴 사람을 구해서 그 다음 테러도 못 시키게 하고 그냥 농사만 잘하는 사람만 구하면 좋겠다. 아니, 광질? PVP 가볼까? 지금 갑옷이랑 너무 없는데. 타나토스 또 걸리면 좋겠다. 4370원 얻었군. 하! 안 돼! 뭐야, 나 헤르메스? 와리가리 하면서 때려라는 건가? 11분이야! <laughs> <laughs> 막는 거 봐라. 와, 우와, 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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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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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 아, 또 헤르메스야. 타나토스 주시면 안 되나요? 이게 바로 헤르메스의 힘이다. 영혼 블럭을 이용해서. 오도도도도도도도도. 상점. 블럭 무기 상점. 이거 한번 탈까? 우후! 여긴 블럭. 저기 앞에 무기인 것 같은데? 이건 뭐? 난 어차피 포화가 이게 있으니까. 무기 없는데? 여기는? 다른 데 있나? 없는데? 무기 없는데? 뭐냐 이거? 아, 여기 있구나. 왜 이게 구매... 2만 1000만 원, 1000, 6,000원, 3,000원, 3,000원 괜찮은데. 6,000원 썼고, 9,000원 썼다. 아, 돈이 너무 많이 뜨는 거 아니야. 이거 내구도 달면 어떻게 하냐? 진짜로. 와, 10,000원 써버렸어. 10,000원 넘게 써버렸는데? 아, 6,000. 야, 6,000원 남았어. 아니, 또 제부티가 안 돼. 3,000원.
아우, 진짜. 아. 와, 진짜로. 그 말을 바로 써버리냐? 진짜로. 아. 철검을 이거 사야 해. 철검 샀고. 흙은 됐고, 가스트. 이거 진짜, 나 지금 얼마야? 3,000? 스폰. 아, PVP. 아, 진짜. 아, RS 이거 힘버프인데. 아, 힘버프네. 덤벼. 나도 이거 사왔어. 아, 죄송. 아. 설마 이거 내 것도, 아, 그래. 인챈트 코드. 이거 인챈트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인챈트 한 거 보니까. 제발 타나토스! 좋았어! 갑옷 벗어. 갑옷 바로 벗어주고. 아, 근데 이게 투명화가 1분짜리라서 1분 안에 바로 끝내야 돼. 약 올려? 뭐야? 아, 이거. 아, 이거. 아. 뭐야? 도박이 있었어?
도박을 하겠어. 두 세트를 벌어서 도박 두 번 해야 되겠구만. 섬도 사고, 섬도 사고, 섬도 사고 해야 하는데 거지라서 지금 이거 칼이랑 산다고. 진짜 거지 됐어. 좀 한치 뗐고 포 한 번 더. 6개. 조금만 더. 도박 가자. 화, 화. 복주머니. 아, 그럼 재밌게 보셨죠? 그럼 저 진짜로 갈게요. 빠이빠이.